특정 안에 세포 물질을 차별해서 염색할 수도 있습니다. 분별해서. 그래서 봤어요. 쭉 봤는데 하나가 둘 되고 쭉 자라잖아요. 그러면 뭘 볼 수가 있냐면 어느 게 먼저인지 나중에 이제 알 수가 있잖아요. 쭉 보다 보는데 어느 순간에 봤는데 이 안에서 염색된 물질들이 나뉘는데 비대칭적으로 나뉘는 거예요. 무슨 얘기냐? 뭐 dna 당연히 똑같이 나눠서 가지는데 세포 안에는 디엔에이만 있는 게 아니고 뭐 단백질도 있고 많은 게 있잖아요. 단백질도 수명이 있어요. 쓰다면 다시 분해해서 다시 만들어서 써야 되는 거예요. 우리도 뭐 소모품 계속 갈아야 되는 것처럼. 그런데 이 세균 세포가 분리가 될 때 오래된 좀 낡은 단백질들은 더 나이 든 세포 쪽으로 쏠리는 거예요. 그렇게 돼서 결국 나이가 든 세포일수록 점점 낡은 단백질을 많이 받아서 결국은 죽어요. 이거를 그냥 아주 드라이하게 보면 그렇지, 저러니까 지금까지 멸종하고 살아남았지. 만약 똑같이 다 나눠 가지면 개체군 전체가 같이 늙어가거나 안 좋아지겠죠. 근데 이렇게 함으로써 일부는 죽는 게 나오지만 전체는 항상 젊게 갈 수 있잖아요. 근데 제가 여기다 조금 감성 터치를 해서 보게 되면 내리사랑은 자연의 섭리인가 보구나 라는 생각을 했던 적이 있어요.